공장이 불이 나서 휴업으로 받고 있는 임금은 250만 원이랍니다. 그러는 동안에 우리 조현범이는 감옥에 가서 수억씩 임금을 받고 있지요. 임원들의 보수가 70억으로 늘어났을 때 제가 그것도 계산해 봤습니다. 그렇게 늘어나는 증가분을 지금 휴업에 있는 노동자들에게 최소한의 생계로 지급한다면 적어도 불을 낸 가해자들이, 책임자들이 조합원들 앞에 조금이라도 면이 서지 않겠습니까? 저는 그런 게 상식이라고 보는데 한국타이어에서는 그런 상식이 전혀 통하지 않지요. 한국타이어라고 하는 회사는 정말로 노동자들의 피와 땀으로 고열로 짜서 만들어진 재벌이자 대기업입니다. 이런 재벌과 대기업에서 불이 났습니다. 근데 그 불이 왜 났냐? 왜 났습니까? 도대체 화재가 왜 일어났습니까? 늘 공장이 위험했기 때문입니다. 노동자들이 죽어도 상관없이 돈만 벌면 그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계속 불이 나는 겁니다. 그런데 그 불이 난 책임을 노동자에게 전가하고 있습니다. 제가 밴드를 보니까 정난을 앞둔 한 노동자가 편지 봉투를 우리 조합원들에게 주었더군요. 거기에 그렇게 써 있었습니다. 노동자의 자존심, 금속노조, 조합원 김정태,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. 그는 비록 현장을 떠나지만 노동자의 자존심을 지켜주는 것이 금속노조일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과 신념으로 후배들에게 봉투를 건넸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동지들, 우리 그 자존심 지켜내면 좋겠는데 어떻습니까? 네! 노동자의 존엄을, 노동자의 자존심을, 노동자의 투쟁으로, 동지들의 단결로 반드시 이뤄냈으면 좋겠습니다. 동지들과 함께 투쟁하겠습니다. 투쟁! 네!